안녕하세요. 트레이너 H입니다. 오늘은 굽은 등하고 거북목에 도움이 되는 영상 혹은 운동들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굽은 등, 거북목 이런 게 어떻게 생기는지 좀 알아보자면, 보통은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좌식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사무 업무 보시다 보면 이렇게 등이 굽고 목이 앞으로 밀려 나가면서 턱을 들게 되겠죠. 턱을 들고, 그렇죠. 이렇게 견봉보다 귀가 앞으로 빠져나가면서 보통 거북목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저희가 거북목보다는 굽은 등에 초점을 좀 맞춰서 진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굽은 등, 그러니까 결국에는 경추를 받치는 흉추가 이렇게 펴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고개도 이렇게 뒤쪽으로 따라오기 때문에 경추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흉추의 움직임, 가동성, 모빌리티 이런 것들에 초점을 맞춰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매트에 누워서 스트레칭 위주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누우세요. 그래서 이번에는 처음에는 이렇게 폼롤러를 이용해서 목 주변 근육을 좀 풀고 진행을 할게요. 턱을 당긴 상태에서 고개로 무게를 압박을 좀 주시고, 이 상태에서 고개를 좌우로 돌려줄게요. 이렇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아홉, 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움직일 때 뜨득뜨득 걸리는 부분이 좀 있을 거예요. 그죠? 뜨득뜨득 걸리는 부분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한 번 더 풀게요. 그렇죠? 그래서 뜨득뜨득 걸리면 그 부분을 이렇게 짧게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반대쪽도 마찬가지. 그 다음 저희는 이제 날개뼈 가운데 있는 부분, 능형근 혹은 승모근 주변을 좀 풀 거라서 이렇게 앞으로 좀 일어나시고, 보통은 이 속옷 라인 위쪽으로 여기 날개뼈 사이를 폼롤러를 대주세요. 대주시고, 그렇죠. 고개 이렇게 받쳐놓고, 그렇죠. 엉덩이 살짝 들고 위아래로 굴려줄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너무 과하게 가지 마시고 구간을 조금 더 짧게, 팔꿈치 모으고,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고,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손을 이렇게 모아서 날개뼈를 잡고 진행을 하거든요. 손을 이렇게 한번 모아볼까요? 모은 상태에서 굴려보세요. 뒤로 자꾸 밀려나시면 다리를 다시 당겨요. 하고 이번에는 이 상태 정지한 상태에서 한쪽으로 체중이 좀 실어주고 굴려보세요. 그렇죠. 날개뼈 주변도 좋고요. 날개뼈 바로 옆부분 너무 돌지 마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 10번씩. 좋습니다. 상태에서 그쵸, 겨드랑이 사이를 좀 풀어주는 거예요. 광배라는 근육 자체가 굽은 등이 생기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좀 짧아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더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좀 진행하셔야 돼요. 덜컹덜컹 거리는 부분은 집중적으로 정지. 특별하게 아픈 부분이 있다면 이 상태에서 몸을 왔다 갔다. 아니, 너무 완전히 넘기지 말고. 둘, 넷, 넷, 한 번 더, 다섯. 이번에 반대로. 상태에서 그대로 등 대고 한번 누워볼까요? 이번에는 이 폼롤러를 속옷 라인 있는 주변에다가 대주고 누워주세요. 머리 위에 손. 그렇죠? 여기서 팔꿈치를 모은 상태에서 진행할 거고, 고개가 넘어간다는 느낌보다는 팔꿈치가 뻗어져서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쭉 넘겨주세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다시 오므렸다가 이렇게 8번 진행할게요. 둘, 둘, 셋. 네, 하실 때 허리가 너무 활처럼 휘지 않도록 갈비대를 조여주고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이렇게 분절 단위로 해주는 게 좋아서 요거보다는 조금 더 아랫부분을 다시 한 번 더 잡고 똑같이 반복합니다.
똑같이.
네, 똑같이 다시 쭉 넘겨주고 고개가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턱은 당겨놓고 팔꿈치로 넘긴다는 느낌으로 둘, 쭉, 둘, 좋아요. 둘. 이번에는 폼롤러를 척추에다 대고 진행할 거라 이렇게 일직선으로. 네, 엉덩이 살짝 걸쳐서 깔고 앉으세요. 앉고 그대로 누울게요. 그렇죠. 누운 상황에서 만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굽은 등, 거북목 이렇게 세트로 좀 이루어지기도 하고, 그렇게 굽은 등이 좀 일어나면 이렇게 앞쪽 근육들, 가슴 근육들이 좀 짧아지는 경향이 있어서 그거를 좀 풀고 스트레칭을 진행을 할게요. 이렇게 쭉 넘긴 상태에서 바닥을 쓸듯이 내 몸 옆으로 그대로 쭉 돌려볼게요. 그렇죠? 좋아요. 다시 쭉 뻗어주고 둘, 이렇게 이번에는 다시 한번 만세 한번 해보세요. 만세한 상태에서 팔꿈치가 내 옆구리 쪽으로 갖다 붙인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쭉 당기면서 갔다가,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건 보통 팔꿈치가 이렇게 떨어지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손을 최대한 외회전, 바닥 쪽으로 밀착시킨다는 느낌으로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만세. 한 번 더, 둘, 반복. 그대로 모았다가 다시 열어제끼면서 이렇게 바닥 쪽으로 하나, 둘, 그렇죠. 팔꿈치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손 전환, 앞쪽 팔이 바닥에 닿을 정도로. 그렇죠. 셋, 이번에는 이렇게 무릎 잡고 그냥 옆으로 넘기세요. 넘긴 상태에서 그대로 뒷발 접어주고요. 당겨서 뒷발을 바닥으로 이렇게 잡고 당기세요. 당긴 상태에서 반대쪽에 있는 이 날개뼈, 견갑골이 바닥에 닿을 정도로 그대로 이렇게 당겨내는 동작을 취할 건데, 이번에는 말았다가 등 쪽으로 좀 움직이면서 말았다가 뒤로 호흡을 뱉으면서 뒤로 펼쳐줄 거예요. 고개도 시선도 마찬가지. 하나, 다시 최대한 말아냈다가 둘. 오케이, 이번에는 엎드려 볼게요. 엎드리시고 이마는 바닥에 붙인다라는 느낌으로 그렇게 살짝 떨궈주시고요. 이번에는 손을 이렇게 V자, Y자 형태로 Y raise라는 걸 좀 진행을 해볼 건데, 이 운동을 이제 하부 승모근 운동이에요. 하부 승모근을 강화시킴으로써 흉추부의 움직임을 유도할 거거든요. 그대로 엄지손가락 위로 들고 그대로 쭉 만세. 이때 이렇게 고개가 따라 올라오지 않도록 턱은 당겨주고, 그렇죠. 이렇게 올렸다가 다시 내립니다. 자, 고개는 웬만하면 고정 한번 해볼게요. 둘. 손을 다시 한번 더 쭉 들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턱 당기고 팔꿈치를 내 옆구리 쪽에 갖다 붙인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당겼다가 다시 펼쳐주고 내리고 동작을 반복할게요. 10번 시작. 이번에는 흉추 모빌리티 훈련, 그러니까 가동성 훈련을 진행을 할 건데, 이렇게 단상 같은 거, 침대도 좋고요. 이렇게 높은 헬스장에 있는 벤치도 좋고요. 이 정도 높이에서 팔꿈치를 먼저 이렇게 대주시고 머리 위에 손 진행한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가볍게 빼주면서 그대로 내려갑니다. 다시 올라와주고 내려가는 동작을 반복해보세요. 이렇게 보시고, 그렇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몸 플랫하게 유지한 상태에서 뒤로 밀고 나갈 거예요. 뒤로 밀고 나가고 그대로 견관절 있는 부분, 그리고 흉추 부분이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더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둘, 그렇죠. 둘. 추가적으로 해주실 동작이 있다면 스트레칭보다는 마사지에 가까운데, 보통 이렇게 앞으로 목이 밀려가 있으면서 이렇게 SCM이라고 하는 부분, 우리가 옆에서 이렇게 잡았을 때 가장 두껍게 잡히는 이 근육이 짧아지고 딱딱하게 뭉치면서 거북목도 생기고 그리고 뒤쪽에 이제 두통도 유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잡고 풀어주는 동작을 같이 진행하셔도 도움 많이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추가적으로 진행, 선생님 손 이렇게 한번 잡아볼까요? 뒤로 잡고 뒤로 쭉 밀어주시고 다시 한번 제자리로 왔다가 그렇죠. 다시 잡고 뒤로. 이렇게 풀어주시면서 지금 알려드렸던 동작들을 진행을 하시면 흉추부가 이렇게 가슴이 들리고, 이건 내려놔. 가슴이 들리고 경추를 받치고 있는 흉추부의 움직임이 좋아지면서 거북목, 굽은 등도 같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끝.